아멘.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이스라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왜 우리나라 역사를 안 사용하고 이스라엘 역사를 사용하셨을까요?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은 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하나님 누구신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린 성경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랑했던 이스라엘이 멸망해요. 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신 데 사용하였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보면 멸망합니다. 북쪽이 앗수르에, 남쪽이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토록 선택하시고 사랑했던 나라를 멸망시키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떠나 그들이 우상을 섬겨요. 그들이 어디서요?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전쟁에 승리한 정복의 땅 가나안에서 무너집니다. 그들에게 여러분들 430년 동안의 종살이 한 적도 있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이 노예가 되어집니다. 근데 그들이 거기서 안 무너집니다. 430년 동안에 그들이 독한 종살이 노예생활 하면서 그들이 70명이 내려갔는데 그들이 430년 만에 몇 명으로요? 200만 명이 넘는 나라로 성장을 합니다. 한 가족이 한 부족이 들어갔는데 한 나라가 돼서 나와요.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무너지고 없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은 강성한 나라가 돼서 나옵니다. 그들은 여러분들 노예 생활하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들이 40년 광야를 걷습니다. 40년 거친 광야를 걷습니다. 근데 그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그들이 무너집니까? 안 무너져요. 그들은 오히려 하늘의 만나를 메추라기를 하늘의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면서 그들은 몸도 건강해지고 그들은 또 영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그들은 튼튼해집니다. 광야에서 40년이 그들을 못 무너뜨립니다. 그들이 무너진 것은 그들이 오히려 정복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서 무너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노예 생활할 때도 안 무너졌고 광야에 거친 그 40년을 걸으면서도 무너지지 않았는데 그들이 그 풍요의 땅 가나안에서 그들이 무너져요. 그들은 가나안을 정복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스리지 못해요. 정복은 했는데 다스리지 못해요. 주께서 우리에게 창세기 1장 28절 말씀 보면은 창세기 1장 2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들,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함께 다스리도록 하나님 말씀하셔요.
번성하는 복은요, 정복하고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번성했는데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면 정복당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을 했는데 다스리지 못해요. 거기서 번성을 했는데 다스리지 못해요. 돈은 많이 벌었는데 정복했어요. 물권 잡았습니다. 다스리지 못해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번성의 복은, 정복한 복은 다스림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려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들이 번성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스리지 못해요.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가나안을 물리적으로는 보이는 것으로는 정복했지만 보이지 않는 정신적, 영적으로는 정복을 당합니다. 오히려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곳의 문화에 하나님의 거룩한 문화를 꽃피워가야 되건만 오히려 그들은 가나안의 문화를 받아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가나안에 정복을 당해버렸어요. 사람들이, 노예들이, 그 안에 가나안의 부족들이 주인님, 주인님, 마을은 주인님, 주인님 하는데 그들의 오히려 그 문화가 오히려 주인 되었던 이스라엘을 점령해버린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종들이, 가나안의 부족들, 그 종들이 오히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복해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안에 바알의 문화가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들, 바알의 우상은 여러분들 인간의 탐욕과 잘 맞물려요. 잘 맞아떨어집니다. 인간은 여러분들 번성하길 원하고 쾌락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 번성과 쾌락, 이 부와 쾌락이 잘 맞은 것이 바알의 종교입니다. 이 바알의 종교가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잘 받아들여요. 그냥 어렵지 않게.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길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례대로 그분의 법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바알한 우상의 종교는 그렇지 않아요. 우상을 사람들이 믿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상은요, 내가 세워놓고 내가 필요한 것을 취해가면 되는 겁니다. 뭐 우상의 뜻이 있고 율례가 있고 법도가 있고 그런 거 없어요. 그 인간의 탐욕이 우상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 우상은 여러분, 그 인간이 자신의 필요를 위해 세워놓은 신이에요. 그러니까 우상을 세워놓은 사람, 불상을 세워놓은 사람, 내 뜻대로 그것이 소원 성취를 해주면 끝난 거예요. 문제는 여러분들, 가나안의 바알의 종교가 이들이 필요를 채워준다 생각하니까 이들은 굳이 유일하신 하나님, 두려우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말씀과 율례를 갖고 계신 그 하나님 힘들어요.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다면 굳이 꼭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이유가 이들이 없었습니다. 아, 바알을 섬겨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준다라면은 꼭 우리가 힘들게 하나님을 섬길 이유가 있겠는가? 꼭 우리가 그 유일하신 하나님, 두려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길 이유가 있겠는가? 내 필요만 채워진다라면 유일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필요의 하나님으로 바꿔나가기 시작합니다. 타락한 거예요.
자신들의 필요만 채워진다면 어떤 신이든지 어떤 우상이든지 됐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그래서 멀어진 겁니다. 한마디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이 훨씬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나안에서 문화가 가져온 것은요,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간을 무너뜨렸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봤던 그들의 신간이 무너집니다. 그들이 요단강 앞에서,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우리 요단강 못 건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은 이 여리고성 뚫고 못 넘어갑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했던 그 간절한 마음이 사라져버려요. 그들의 신간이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간절히 바라봤던 그들의 믿음을 잃어버리자 가나안의 문화가 그들을 정복해 들어간 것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 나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하신 절대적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들은 잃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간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다시 다잡아 주시고자 하나님은 엘리야를 세우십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앞에 17장 1절 말씀 보면은 먼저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닫아버리세요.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들, 비도 오지 않고 이슬도 오지 않는다는 것은 재앙입니다. 아무리 가물어도요, 새벽에 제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슬이 있어요. 옷이 젖습니다. 가물어도 이슬은 내려야 돼요. 이슬은 있습니다. 근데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재앙입니다. 식물이 죽고 동물이 죽고 그 다음에 사람이 죽어나가요. 이 기간이 언제입니까? 야고보서를 보니까 엘리야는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3년 6개월이에요. 3년 6개월. 하나님이 더 이상 있다가는 그 백성 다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비를 보내시요. 근데 이들이 돌이켜서 보낸 것이 아니에요. 돌아서지 않아요. 그 극심한 가뭄 가운데서 이들은 바알에게 더 이들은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를 안 내리는 것으로 이 백성들을 못 꺾어요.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 다시 비를 내리시기로 하십니다. 안 그러면 그 백성들 다 죽어나갈 판이니까 비를 다시 내리시는데 하나님이, 그럼 하나님이 지시는 거네요. 그들이 비 안 내릴 때도 하나님을 그렇게 제대로 안 섬겼는데 다시 비를 주면은 하나님이 이 비 게임은 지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 경기는. 하나님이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하나님은 이 경기를 멈추지 않으시, 하나님께서는 중간에 불을 내리는 사건을 보여주십니다. 불을 내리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비도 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시요. 그들이 하늘이 문을 닫았을 때, 비가 오지 않을 때 그들이 안 무너졌어요.
근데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이 경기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엘리야가 오늘 본문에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바알 지상들 향해서 말합니다. 바알 지상들이 이미 그 안에 들어와 있어요. 국가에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이 백성들이 바알 종교를 받아들이기 너무 쉬웠던 것은요, 국가적으로 왕과 여왕이 바알 지상들을 데리고 들어와서 아예 국가의 그 국교를 바알화 시켜버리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 힘들었던 것들을 벗어버리고 바알을 섬기는 짜릿한 그런 쾌락과 풍요로움을 그들이 맛보니까, 나라 왕도 그렇게 시키는데요, 국가가 그렇게 만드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바알을 섬기는 것을 그들은 아주 편안하게 선택한 것이에요. 마치 여러분들 교회 오지 마세요, 주일날 교회 오지 마세요, 국가에서 말합니다. 각자 집에서 예배 드리세요. 코로나가 극심합니다. 여러분들 그 집에서 예배 드리세요. 교회 오지 마세요 하였더니 사람들이 편안하게 교회를 안 왔어요. 전에 주일을 빠지면 마음속이 무겁고 두렵고 했는데 그 코로나를 통해 사람들이 주일을 편하게 빠져버렸습니다. 나라에서 가지 말라서 안 가는 건데 국가적으로 주일을 지키지 않는 것을 도와줬잖아요. 문제는 코로나가 끝나고 교회를 와야 되는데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은 잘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돌아오지 못해요. 과거에 일평생 주일날 한 번 빠질까 말까 했던 사람들이 주일을 빠져보니까 뭐 큰일 없었거든요. 큰 문제 생길 때 큰 문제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야, 주일 빠져도 되는구나. 여러분들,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신 주일을 지켜라, 십일조를 하라, 이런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됨의 우리의 특권이고 우리의 자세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이고 자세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내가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아무나 예배하는 것 아닙니다. 영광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건 하나님의 백성됨의 특권이에요. 여러분들, 아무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바알의 종교를 국교화처럼 시키니까 이들이 꼭 하나님만을 안 섬겨도 바알을 섬겨도 되네? 이들의 의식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엘리야를 통해서 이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는데 엘리야가 말합니다. 바알 선지자를 다 모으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그분이 참 신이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갈멜산에 이제 경기를 시작합니다. 너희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옳소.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다면 우리 그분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겠소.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바알이 하나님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시오라고 백성들은 그 경기를 지켜봅니다. 여러분, 불을 내리기 위해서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몸을 칼로 그으면서 제사를 드립니다.
피해 제사를 드려요. 하늘에서 불이 내리지 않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오히려 물을 갖다 부고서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셔요. 여러분들, 그것 통해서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 불을 내리신 그 하나님을 보면서 그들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 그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맨 마지막 장 마지막 말씀 보면요, 낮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여러분, 불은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불의 하나님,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불로 지금 제물을 태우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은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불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와시구나. 이들이 삽시간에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들은 불을 보면서 하나님을 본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도 불을 보아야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전까지는 양다리 거치고 있는 거예요. 세상 한쪽, 하나님 한쪽, 양다리 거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랬던 다리가 한쪽 다리 접히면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할 수 있는 것은요, 불이 떨어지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을 보았어요. 그들이 불이 떨어지자 그들의 마음이 삽시간에 하나님께 돌아오면서 바알 제사장들을 모조리 죽여버려요. 우상을 모조리 끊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그들이 모여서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바람의 소리를 통하여서 불처럼 임하게 하십니다. 각자의 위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집니다. 그들이 그 불을 통해서 그들이 교회가 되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도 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불을 주실까요? 우리 장로님 그런 간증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에 잘 학생 때 교회를 좀 확실하게 제가 예수를 잘 몰랐는데 부흥회 가서 기도하는데 그 목사님이 기도를 시키고 나서 그러고 기도하는데 그 안수기도로 이렇게 다니시는데 뭔가 여기에 확 뭐가 보시더라는 거예요. 막 뭔가 확 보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떠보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여기 확 쏟아지라는 거예요. 영적 체험을 하신 거예요. 보니까 하나님의 체험을. 뭐 장로님은 물 체험하셨습니까? 예. 확 뭐 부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회개도 하시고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셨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금 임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은 불이 임했다고 해서 떼굴떼굴 구르시더라고요. 너 뜨고 와 뜨고 아 뜨고 아 뜨고. 여러분들, 순교 역사 보면요, 그 일제시대 때 그 주일을 지키니까 한 장로를 그 물에 주일 지키겠다고 하니까, 너 그럼 주일 지킬 것 같으면, 예배 드릴 것 같으면은 물통 안에 들어가서 예배 지키라고. 그래서 그 한겨울에 그 물통 안에 그분을 넣으신 거예요, 한 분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 속에 넣었으니 얼어 죽으라는 거 아닙니까? 한겨울에. 그 안에서 있었는데 밤에 가서 보니까 물이 얼질 않았어요. 멀쩡합니다. 그분을 끄집어내놨어요. 그분이 나와서 말합니다. 아, 덥다, 더워. 덥다라는 거예요. 그럼 얼어 죽어야 할 분이 얼어 죽지 않고 오히려 나오면서 손붙이라더라는 거예요. 이러면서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분은 어쩐 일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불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불이. 사랑하는 여러분들, 김전홍 목사님이 계시요. 김전홍 목사님 두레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빈민촌에 사역을 하시다가 끌려 들어가시요. 박 대통령 때 그가 끌려 들어가요. 여러 가지 제목이 있었죠. 끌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하룻밤을 보냅니다. 겨울밤을 보내는데 갑자기 끌려가다 보니까 뭐 저걸 하나 거치고 가셨으니 얼마나 춥습니까? 얼마나 추워요. 뭐 난방이 돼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 너무나 춥더라는 거예요. 가지고 성경책 좀 달라고 성경책 주더라는 거예요. 교도소에 성경책은 넣어줘요. 책을 읽으면서 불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불을. 하나님이 주시는 불을 성경에 계속 불을 찾아 읽었다라는 거예요. 불이 있으면은 그 말씀을 또 읽고 쫓아다 불을 찾아서 불을 읽고 계속 성경에 불을 찾기 시작하는데 불이 임하신 거예요. 추위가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 추웠던 그 교도소의 밤이 춥지 않다는 거예요. 유치장의 밤이 춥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도 그런 불이 임한다라면 우리도 얼마나 확실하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어정쩡했던 성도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불보다도 확실한 불을 내리셨습니다. 갈멜산에 내린 불보다 더 확실한 불을 우리에게 내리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불을 내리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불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어요. 그 불을 받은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갈멜산의 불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 이 땅에 내려왔어요. 어떤 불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에요. 그분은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의 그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불타오릅니다. 밥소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밥소르기 목사님. 이분이 쓴 책이 있어요. 하나님의 불 같은 사랑.
이 목사님은 피아니스트예요. 피아노를 매우 잘 칩니다. 찬양을 매우 잘하는 목사님이에요. 그분은 설교도 탁월하게 잘하십니다. 그분은 찬양을 하다 설교를 하시고 목소리 아주 좋은 분이에요. 근데 어느 날 이분의 목소리가 잠겨버리는 거예요. 열리지가 않아요. 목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목이 안 나와요. 고음이 안 올라가요. 소리가 안 나옵니다. 어쩐 일입니까? 못 고쳐요. 아무래도 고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 목소리를요. 제 목소리요. 찬양하면서 했던 그 아름다운 찬양의 모습, 설교하면 그 좋았던 그런 그 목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하나님, 제 목소리요. 어찌된 일입니까? 목소리가 목이 문제 생긴 거예요. 목소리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예요. 하나님, 목소리를 왜 가졌습니까? 제 목소리를 왜 가졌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그토록 찬양하고 그렇게 제가 그 많은 탁월한 설교고 아주 말씀을 잘 증거하는 목사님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 제 목소리를 거두하셨습니까? 목소리요, 하나님. 제 목이 열리질 않아요. 목소리 나오질 않아요. 지금도 안 나와요. 그 목사님은. 지금도 목소리가 잘 열리질 않아요. 세계적인 그런 설교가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만 지금도 목소리는 열리질 않아요. 근데 그분이 책을 썼어요. 불같은 하나님의 사랑. 목소리를 잃고 나서 그분이 불같은 하나님의 사랑이란 책을 내놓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나, 내가 아름다운 큰 소리로 설교를 할 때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었고 그 사랑은 나를 감싸고 있다는 것을 그분이 깨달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자신을 감싸고 있다는 것을 그분이 깨닫습니다. 그러한 이후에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이 그분 안에 부어짐을 그분이 깨닫고 나서 그분은 더 이상 목소리에 매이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분은 거기에 상처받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 여러분들, 오늘 제가 우상을 말씀드렸는데 당시 바알의 우상은 번영의 우상이에요. 쾌락의 우상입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우상이 있습니다. 이 우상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오늘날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양다리를 걸치고 있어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절 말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마지막 때 현상들을 말씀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 사람들이 고통을 합니다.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 사랑 때문에 고통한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며 돈을 사랑한 때문에 돈 때문에 고통당하는 겁니다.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넘어서 4절 말씀에 배신하며 조급하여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자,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며 자기를 사랑합니다. 돈을 사랑합니다. 쾌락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상이에요. 오늘의 우상은 돌과 나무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거요? 자기 사랑. 모든 게 내 중심이에요. 자기 사랑. 두 번째, 돈 사랑. 세 번째, 쾌락 사랑. 이 사랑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사랑해서 자기 몸을 가꿉니다. 아름다운 몸, 날씬한 몸으로 가꾸려고 해서 다이어트를 합니다. 날씬한 몸으로 다이어트를 해요. 건강한 몸이 아니라 날씬한 몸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해요. 그래서 막 음식을 잘 먹질 않아요. 섭식장애가 와요. 어떤 사람은 섭식장애는요, 음식을 입에 넣는데, 입까지 넣는데 다 뱉어버려요. 삼켰는데 다 게워내요. 결국에 말라 죽거든요. 결국에 바짝 말라서 죽는 병인데 이 섭식장애가 와요. 출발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름다운 몸매, 날씬한 몸매, 자기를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자기 몸을 헐어버렸어요. 여러분들, 자기 사랑, 자기 중심, 외모 지상주의, 여러분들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돈을 사랑함, 돈이 많으면 다 해결할까요? 돈이 모든 문제에 답이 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돈의 우상으로부터 벗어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어제 장례를 치르는 일이 있었는데요. 친구 목사님, 그 장모님이 돌아가셔서 제가 이제 발인하고 하관을 제가 맡아서 장례를 치르는데 재산을 많이 남겨놨어요. 보니까 재산을 보니까 뭐 서울에 서울 대공원 옆에 쪽에다가 뭐 5개, 뭐 9개인가 뭐 이렇게 뭐 남겨놓은 게 있어요. 보니까 형제들이 뭐 다 나눠 가져도 뭐 충분할 것 같아. 보니까 너무 많이 남겨놨어요. 보니까 개척하신 그 어려운 목사님은 도와주지 않고 장모님이 결국에 하나도 못 가져갔어요. 그 뭐야? 이제 남겨진, 어제 전화하니까 그 목사님이 그 장모님 그 집에서 거의 샤워하고 쉬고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아무도 없어요. 장인도 가셨고 장모님도 가셨고 이제 그 사모님이 그 어머니 돌보고 계셨거든요. 이제 그 목사님이 편안하게 그 집에 계시어 보니까, 예, 그 장모님이 다시 와서 자기 집이라 말하지 못해요. 이제 다 놔두고 가셨어요. 여러분들, 그게 인상이에요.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 여러분들, 근데 사람들이 거기에 목숨을 걸어요. 돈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기도 해요. 세 번째, 쾌락을 사랑합니다. 중독이 나타나요. 쾌락이 중독을 가져옵니다. 오늘날의 우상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왔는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핸드폰 중독, 예배드리면서 핸드폰을 봐요. 예배드리면서 핸드폰을 본다니까요. 말씀이 안 들어와요. 이미 사단이 그 길을 막았습니다. 눈은 어디 있습니까? 마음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손바닥에 있는 핸드폰에 집중되어져서 아이들은 게임을 하고 유튜브에 빠져있고 길거리에서 마약을 나눠줘요. 마약 음료를 나눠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미 우리나라가 얼마나 마약으로 퍼졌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마약 음료 한 번 먹은 사람은요, 한 번은 먹은 사람이 있어도 한 번밖에 안 먹은 사람 없다라는 거예요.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맛들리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약 음료를 나눠주는 거예요. 애들한테 먹으라고요. 그거 먹고 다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애들이요. 살려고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떠나는 이상의 그 유혹의 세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들을 공격하고 있고 어른들을 공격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런 가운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옵니까? 하나님의 불이 우리 가운데 이미 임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어요. 그 사랑의 불이 우리 안에 붙으면 우리는 그 모든 유혹으로부터, 그 모든 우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밥서르기 목사님이 자기 목 때문에 하나님 내 목소리요, 내 목소리요 라고 했던 그분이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목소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 나의 삶에 그토록 내가 붙들려 했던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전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기 축복합니다. 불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불이 붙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야 제단에 갈멜산에 그 붙었던 그 불길이, 하나님의 불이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불이 우리 안을 태우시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우상들이 주의 이름으로 이 시간 무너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막았던 그 모든 세력들, 예배에 집중하지 못했던 그 모든 세력들이 하나님의 불로 인해서 이 시간 다 무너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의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그 불같은 사랑이 우리 가운데 다시 불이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이며 찬양합니다.